그 지금은 C, CSV 파일 저장하고 불러오고 할 때 이게 텍스트 마이닝 할 때 너무너무 에러가 많이 나서 그냥 해결이 돼서 이게 뭐 원리도 모르겠고 내용을 모르지만 꼼수를 한번 공유해 보려고 올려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우선은 이렇게 많은 텍스트 파일을 내가 원하는 이 목록으로 그 grep하는 거를 진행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일단 목록이 있는 데이터 파일을 불러, 엑셀 파일을 이제 불러오면 여기 이제 이 목록이 나왔겠죠? <clears throat> 그 중에 soft discipline이라는 거를 not null 처리해서 이렇게 불러오면 여기 있는 이게 대학교까지 다 불러와지게 되는 거죠. 그래서 파일명들을 리스트로 불러와가지고 이 파일명들을 그 내용들의 실제 내용들을 계속 이렇게 붙여나가는 for문을 실, 실시를 해주고 에러가 나면 에러라고 하고, 근데 여기서 인코딩을 일단 이렇게 적어주는 거예요. 인코딩 유티에프 에잇으로 오고 그리고 저장할 때도 유티에프 에잇으로 저장을 하고 이거는 soft 이렇게 저장을 하면 여기 보시면 원래 파일이 없다가 여기 생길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이제 하면 이렇게 쭉 돼서 한 세대까지 다 되겠죠. 소프트를 들어가면 어, 여기서 보면 이제 한 세대가 나오게 되는데 이게 이제 CSV 파일이잖아요. 그럼 이제 당연히 이게 돼야 되잖아요. 이걸 불러와줘야 돼요. 이렇게 파일을 했을 때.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이게 자꾸 에러가 나고 도대체 무슨 말인지 모르겠고 tokenizing 어렵다 해서 이걸 보면은 이것저것 고민 분, 그 시도들을 엄청 많이 하다가 제가 원래 많이 했던 거는 이 txt 파일, CSV 파일을 복사해서 엑셀에 붙여놓고 그 엑셀을 이제 막 이렇게 다시 씨에스브이로 저장하고 하는데 엑셀도 한 칸에 들어갈 수 있는 이 텍스트의 양이 정해져 있어가지고 그것도 굉장히 노가다를 하다가 지금 발견한 방법은 우선 이 따옴표를 찾고 따옴표를 찾, 아이고, 따옴표를 찾으면 대치를 누른 다음에 이 따옴표를 다 없애줘요. 다 없애주면 이제 따옴표가 다 없어졌겠죠? 그리고 나서 맨 이게 하나의 텍스트라는 걸 알려주기 위해서 아마도 이렇게 해주고 저장을 하고 닫아준 다음에 다시 이거를 해주, 불러주면 또 에러가 나네. 잠깐만요. 대치를 하는데 지금 사십일 개가 보여서 아, 모두를 했구나. 모두를 안 했구나. 완료를 하고 여기서 다시 따옴표 하나, 그리고 맨 뒤에도 따옴표 하나. 이제 됐다. 그 다음에 한 번 더 찾아주면 두 개가 나오죠. 됐어요. 그 다음에 이거를 하면 아마 잘 불러질 거예요. 그쵸? 그래서 이게 이제 잘 불러지게 되고 이렇게 돼서 분석을 하면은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건 다 분석을 하면 감성 분석까지 제대로 되는 거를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거 네. 부디 도움이 되시기를 바라고, 그 엑셀에서 이 엑셀에서 붙여넣는 이것도 저는 나름 괜찮았어요. 엑셀 파일이 뭔가 잘 안 불러질 때 엑셀 파일을 다른 시트 열어서 값으로 붙여넣기를 한 다음에 그 원래 시트는 없애고 값으로 붙여넣기 한 그 시트를 가지고 불러오고 하면은 잘 되는 경우들이 있었으니까 인코딩 에러나 불러오기 에러에 뭐 이것저것 한번 시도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잘 됐죠? 네, 좋습니다.